안녕하세요. 은다육입니다. 네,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제가 오늘 분갈이를 할 건데요. 여기 킵장에 계시는 고수님이 제가 콩분을 많이 만들었다라고 하니까 요거를 심으라고 요렇게 예쁜 아이들을 다 뽑아서 주셨습니다. 얼굴 보시면 지금 작아서 그렇지 정말 예쁜 아이들이거든요. 제가 요 귀한 선물을 받아서 요 아이들을 오늘 제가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이 흙도요, 마사토 쓰지 않고요, 산야토 60에 상토 40 들어간 거예요. 네, 요거 이제 분갈이 해줄 건데요. 분이 너무 작아서 흙이 한 수저밖에 안 들어가네요. 요거 만든 그 흙에다가 이제 분갈이 한번 해주고요. 우리 마사토보다 이 산야토가 굉장히 가볍더라고요. 가벼우면서 이제 물 빠지는 역할이랑 그리고 이 뿌리 활착이 마사토보다 훨씬 좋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가격은 마사토보다 조금 더 비싸긴 하던데요. 가능하면 마사토는 이제 복토할 때 위에다가 올려주는 것만 사용하고, 분갈이 할 때는 마사토보다 이 산야토가 훨씬 좋다라고 하니까 제가 이번에는 한번 흙 배합하는 방법도 한번 제대로 배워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요 아이를 키우시던 고수님은 물을 굉장히 자주 주셨었대요. 그러니까 얘도 계속 물을 먹고 있던 아이는, 한 번에 물을 계속 먹고 있던 아이는 물을 줘도 크게 탈이 안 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 분갈이 하고 제가 물을 조금 줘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모두 완성됐습니다. 하나씩 봐보시면 얼굴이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요. 화분이 없어서 이제 커다란 화분에다 심어준 아이들도 있고요. 이제 빈 화분 있는 거에는 이렇게 심어놨는데, 이렇게 저처럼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을 때는 요 아이들이 얼굴을 키우지는 않고요. 요 상태에서 새빨갛게 짱짱하게 예뻐지기만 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요 아이들을 얼굴은 크지 않게 짱짱하게 굳혀서 키워보려고 요 작은 콩분에다가 제가 오늘은 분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보시기에도 예쁘죠? 감사합니다. 은다육이었습니다.